빌립보서 1장 21절입니다. 나에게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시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아멘. 본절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기독교가 무엇입니까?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은 기독교가 세워지는 기초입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그리스도를 제외시키면 핵심을 잃게 됩니다. 남는 것이 없습니다. 잘못된 인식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의 본질이 아닌 자질구레한 것들을 보고서 기독교를 거부합니다. 몇몇 그리스도인들을 보고서 기독교는 이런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은 허당한 일입니다. 그리고 교회당을 교회라고 하고 기독교라고 합니다. 교회당은 교회인 성도가 모이는 장소입니다. 교회 예배에 가끔 참석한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신경이 기독교 자체는 아닙니다. 기독교 사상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와 개인적인 관계를 가진 뒤에야 기독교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와 바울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21절에 나에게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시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봐야 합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은 바울의 신앙의 본질을 요약한 것입니다. 이 두 구절에서 바울의 삶과 기독교 사역의 핵심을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아름다운 것입니다. 여러 관점에서 빌립보서를 보게 되면 더욱 아름다운 것을 알게 됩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를 말하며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리스도로 일관됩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지옥에 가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생을 주시는 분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갈라디아서의 메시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바울의 말의 중심 취지가 담겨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이해하기 위해서 갈라디아서의 배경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으로 세워졌습니다. 바울은 2차, 3차 전도 여행 때도 들러서 많은 힘을 기울였습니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나타나서 믿음으로만 구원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했습니다. 바로 바울은 의로운 분노를 발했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고 오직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다고 했습니다. 신조나 의식이나 성물이나 교회의 거룩한 예식이나 인간의 특성을 발전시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한 분만 믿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리스도와의 교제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와 교제를 의미합니다. 이 교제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하다는 것을 거의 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얼굴이 어둡습니다. 고난이 닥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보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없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사귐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것들이 우리를 예수님과 멀어지게 한 것입니다. 그것들을 잠시 동안 밀쳐놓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레위인들은 어떤 땅도 소유하지 못했으나 더 좋은 하나님을 소유했던 것입니다. 많은 활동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모든 일을 제쳐놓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섬기는 일로 바빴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릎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좋은 것을 선택했다고 하셨습니다. 섬김만 중요하고 교제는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교제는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중대한 것입니다. 새신자가 교회에 와서 일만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믿고 거듭나고 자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일을 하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스도는 늘 활동하십니다. 우리와 예수님의 교제는 대장의 명령에 따르는 군인의 교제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했던 모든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버렸습니다. 마가복음 1장 20절에 야고보와 요한은 아버지와 배를 버렸습니다. 마태는 직장을 버렸습니다. 우리는 죄를 떠나야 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라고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자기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십자가를 질 때 육이 찢어지고 뼈가 꺾이고 피 흘리는 고통이 있습니다. 유대인의 랍비들은 제자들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결혼식장에서도 갈릴리 호수에서도 성난 군중들 앞에도 따라갔습니다. 십자가 아래까지 따라갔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은 하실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속죄가 이루어졌고 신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영광에 이르는 것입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십니다. 그리고 부활하게 하십니다. 기독교가 무엇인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 신앙의 핵심은 예수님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습니다. 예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버릴 것을 버리고 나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그러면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을 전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전하고 가르치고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법원이 온전해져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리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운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가 풀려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를 다 갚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